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십시다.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천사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기쁜 소식을 말씀으로 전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깊이 상고하며 성령의 조명하심을 따라 주의 말씀을 다시 보고자 하오니 귀하게 주신 말씀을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눌 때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넘쳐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의 본문을 가지고 우리는 빈 무덤에서 무엇을 보는가? 우리는 빈 무덤에서 무엇을 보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밝게 웃고 있죠? 네, 제가 근래에 사진을 하나 찍어서 네, 우리 딸이 빈 무덤에서 무엇을 보는가에 대한 질문이 웃는 준킴을 보는 거라고 대답하더라고요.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이 기쁜 날 우리가 함께 인사하며 말씀을 들으면 좋겠습니다. 옆 사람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네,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나에게 다시 한번 깊이 이 예수의 부활의 은혜와 능력이 임재하기를 소원하며 제 스스로에게, 우리들 스스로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렇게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하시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네, 이것이 그냥 우리의 한 sentence고 문장이고 그냥 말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제가 오늘 기도 여러 번 하면서도 부활의 능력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삶이어야 되거든요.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교류되고 이해되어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훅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부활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목사님, 성경책에 있으니까요. 그죠? 그럼 다 여러분 성경책에 있는 것은 믿으며 믿음으로 살고 계세요? 목사님이 지금 부활하셨다고 얘기하니까 믿어집니다. 예수, 아, 아멘. 네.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냥 말로만, 아니면 이 시기가 되고 절기가 되면 부활이구나, 이렇게 느끼는 것이 다일까? 그렇다고 한다면 이 예수님의 부활은 오늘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어떻게 영향력을 발휘하며 부활이라는 것이 있는 것인가? 이것을 살펴보는 것이 오늘 설교의 포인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읽었던 그 본문 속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증거나 표시가 있습니다. 무엇이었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증거나 표시가 오늘 본문에는 무엇으로 나와 있느냐? 비어있는 무덤으로 나와 있습니다. 빈 무덤이 증거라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인정이 안 되죠. 왜냐하면 내가 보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보지 않았잖아요. 그 부활이요. 그죠? 그 새벽에 마리아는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발견하게 된 거죠. 왜 갔었습니까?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과 향유를 바르려고 그 새벽에 뛰어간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발칙한 상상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시신이 거기에 있었다면 준비해간 향품과 향유를 다 발라드렸다면 아마 죽은 자에 대한 할 일은 다 했다 생각할 수 있었을 거예요. 예를 차렸다 할 수 있을 거예요. 다시요. 예수님이 우리, 제가 우리가 그 당시에 우리가 살았다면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날 아침에 새벽에 막 뛰어가서 향품과 향유를 발라드려야지 했는데 가서 정말 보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내 눈앞에 있어요. 향품과 향유를 쫙 발라드렸어요.
우리가 할 일은 다 한 것처럼 느끼며 살 수는 있을 거예요. 어쩌면 이것이 더 정상적으로 시간 속에서 흘러가는 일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시신이 있어야죠. 그런데 오늘의 획기적인 사건은 돌이 옮겨지고 시신이 없다라는 것이 오늘의 이 부활의 팩트입니다. 마리아는 있어야 할 시신이 없었음에, 그리고 자신이 예상한 것과는, 것과는 다른 이 시간의 흐름에 아니면 사건의 흐름에 무척이나 놀랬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예상했던 거, 당연히 누워 계셔야 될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예상하고 있었던 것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의 가장 첫 번째는 분노 전에는 놀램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이 항상 놀래지 마라라고 얘기하는 게 우리가 모르는 감정들이 있어요. 두려움과 분노와 짜증 일어나기 전에 훅 놀램이 있거든요. 두려웠죠. 그녀는 두려움이 생기니까 오늘 성경 속에 여러분 이, 이, 기억, 이 딱 짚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마리아가 울고 있고 천사가 울고 있는 마리아를 굉장히 지칭을 많이 합니다. 내가 예상 밖에, 내가 예상의 밖에서 벌어지는 일들에게는 사람들은 눈물이 날 수밖에 없다. 마리아도 그렇다라는 거죠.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마리아는 무덤 밖에서 자신의 예상과는 다르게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놀랬고 그의 반응은 감정적으로 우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오늘 아침에 들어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들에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가는 일들이 있으세요? 혹시 그런 일들 때문에 여, 여러분들이 혹시 좀 울고 있나요? 고민이 있나요? 슬픔이 있나요? 그러한 우리의 삶에 부활의 소식이 전해진다라는 것이 부활의 부활절, 이 이스터에 우리들에게 주시는 가장 첫 번째 소식인 거예요. 오늘 이 부활을 느끼고 이 부활의 소식을 받아들이는 주님의 귀한 성도들 삶 가운데, 두려움과 눈물이 있는 삶 가운데 부활의 기쁜 소식이 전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가는 일에 우리는 슬픔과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당황하기 마련이죠. 고민이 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도 마리아가 뛰어가서 전하고 그럴 일이 없다고 다시 무덤으로 되돌아왔기 때문에 이런 일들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경은 또 한 명의 부류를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구 절 십 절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성경의 제자들이에요. 시몬 베드로와 다른 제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제자들은 돌아갔다라고 하고 이 막달라 마리아는 다시 되돌아온 거예요. 차이가 있죠. 집에 돌아가니라. 시몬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예수의 시신이 없어졌다는 소식, 무덤이 비었다는 소식을 듣고요. 처음에는 얼마나 놀랐는지 무덤으로 바로 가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확인한 다음에 그것을 확인해 보거나 다시 어떤 해결을 하지 않고 다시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분명히 빈 무덤을 확인했음에도 그들이 예수님께서 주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갔지요. 왜요? 실망이 되었거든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부활이라면 기쁨이 있었을 것인데 실망했죠. 그러면 그렇지. 자포자기가 훨씬 더 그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겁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류의 상황 판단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부활이 우리의 삶 가운데 아니면 누군가, 누구나에게 그 부활의 팩트는 빈 무덤은 보여져 있지만 어떤 사람에 따라서 그것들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성경은 그 표현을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우리는 적어도 아는 사람은 돼야죠. 빈 무덤을 보고 알아채는 사람은 되어야죠. 이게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는 거죠. 들었다는 것으로 보면 이 시몬 베드로와 다른 제자만큼 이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고 생각하고 깨달은 사람 없습니다. 그죠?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부활과 이 고난과 이 사랑과 이 헌신을 들었다면 시몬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처럼 많이 들었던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설교를 들은 걸로 따져보면 얼마나 많이 들었어요. 정말 어디 가서 조금만 똑똑하게 이 글들을 잘 조합하면 설교도 할 수 있을 지경이에요. 근데 베드로는, 시몬 베드로는, 다른 제자는 부활의 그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이때 천사가 설명합니다. 야, 당연히 빈 무덤이지. 당연히 부활하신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빈 무덤이지. 왜냐하면 살아나셨거든. 예수님이 살아나셨거든. 빈 무덤이에요. 우리들이 보는 빈 무덤을 천사가 보는 관점과 사람들이 보는 관점이 이렇게 다른 겁니다. 당연하지. 부활하셨으니까 비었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 절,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천사를 말하는 겁니다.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아멘. 살아있는 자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왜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고 천사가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도난, 훔쳐짐, 예수님의 시신을 누가 훔쳐갔다고 그때 그랬잖아요. 그 도난으로밖에 설명되지 않는 부활의 순간이 부활로, 예수님이 정말 실제로 부활하신 사건으로 설명되는 순간입니다. 이 감격이, 이 충격이, 와 그렇구나 하는 이 충격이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의 부활은 바로 우리들에게 이것을 교훈하는 거예요. 부활이라는 사실은 자칫 우리에게 빈 무덤으로밖에 보일 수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삶 가운데 부활이 주는 기쁨과 은혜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빈 무덤, 보이지 않는 것, 없는 것, 내 손에 쥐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되고 설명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면 사람들의 이 빈 무덤에 대한 해석들이 엄청나게 분분합니다. 훔쳐갔지, 갔지, 훔쳐갔지. 진짜 죽었던 거 맞나? 예수가 진짜 죽었대? 죽은 척한 거 아니야? 연기한 거 아니야? 우리가 생각한 그 수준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던 그 빈 무덤을 말할 수밖에 없어요. 안 보이는 거죠. 분명히 우리는 이 지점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영역에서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밖에 없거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이해와 우리의 생각 속에서 해석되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설명이 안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할까? 훔쳐간 것으로 타협하자. 훔쳐간 걸로 우리 해. 우리 이런 삶 많잖아요. 세상은 항상 우리들에게 그 타협을 얘기하거든요. 그 타협 속에서 어떨 때는 그 타협을 하지 않고 믿음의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어떨 때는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거든요. 근데 이것이 여러 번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선택하는 순간이 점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부활의 믿음과 부활의 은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흩어져 사는 삶을 얘기할 때 이것을 가지고 싸우라라고 얘기했어요. 끝까지 싸워라. 매일 싸워라. 이 지점 속에서 싸워서 이겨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승리는, 제가 승리는 얘기 안 하잖아요. 싸우라라고만 얘기하지 승리 얘기하지 않잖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승리는 하나님 거니까 그래요.
우리는 싸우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살면 돼요. 승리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근데 싸우지 않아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가지고 싸울 태세를 취하지 않으면 승리는 우리 것이 아니죠. 우리는 싸워요. 이기고 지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우리는 살면 돼요. 잘 사는 거는 하나님 영역이에요. 아직 알지 못해서, 아직 보지 못해서 훔쳐간 것으로 합의하자, 타협하자, 그만하면 됐다라고 말하는 세상에, 다시 한번요. 아직 알지 못해서, 아직 보지 못해서, 야, 안 보이잖아. 그러니 합의해, 타협해, 그만하면 됐어 라고 말하는 세상에 성경은 아주 찬란하게 선포하시는 거예요. 우리 요거는 함께 읽어야 돼요. 아주 성경이 찬란하게 선포하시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우리는 조금 소리를 좀 내면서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보면 빈 무덤이지만 말씀대로 살아나신 것을 우리는 우리의 영안으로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이미 우리에게 부활의 은혜는 주어져 있어요. 이 은혜를 누리시는 주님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안에 이미 가지고 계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회복됨으로, 오늘요, 그 신뢰가 회복됨으로 비어있는 무덤이 슬픔이 아니라 기쁘게 변하게 되시는 오늘 부활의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려움을 당해서 불안해하고 계십니까? 조금 고민스러우신 것들이 있으세요? 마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빈 무덤 앞에서 통곡하며 눈물을 흘리며 어려움이 닥쳐와서 그 불안으로 염려로 괴로워하며 답답하고 안 풀리는 현실 때문에, 예상 밖에 벌어진 일 때문에 여러분 혹시 울고 계십니까? 그 빈 무덤이 해석이 안 되시는 성도들 계세요? 오늘 이 부활절, 도난으로밖에 해석할 수 없었던 그 일이 부활의 기쁨으로 해석되어지는 오늘 부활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부활의 증거가 무엇이냐 했을 때, 믿느냐 했을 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빈 무덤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 무기력한 얘기예요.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조롱합니다. 야, 누가 훔쳐갔겠지.
예수님 안 죽었을 수도 있어. 연기한 거겠지. 그러면 우리도 합리적이고 이해될 수 있는 말을 하니까 우리도 음, 그런가? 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크게 막 역사하지 않아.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사는데 예수 믿는다고 꼭 그렇게 살아야 돼? 라는 이야기들이 계속 우리의 삶에 와요. 타협이 돼요. 그리고 우리도 그것을 한번 눈 감고 싶어요. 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의 생명이 확정되는 부활의 기쁨으로 변화되는 오늘 부활주일, 이 은혜가 우리의 성도들의 삶 구석구석 울려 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 눈물이 마침내 보고 알게 되어 기쁨으로 변하는 놀라운 은혜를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게 되시는 오늘 부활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네, 우리 함께 읽으며, 읽고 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빈 무덤을 보면서도 깨닫고 보고 알게 되는 오늘 부활주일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염려와 불안과 통곡과 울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뚫고 들어오셔서 부활의 기쁨을 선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오늘 이 부활주일 우리의 온 성도들의 삶 구석구석에 넘쳐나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들어와서 앉으셔도 돼요. 네. 성찬식 네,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백사십구 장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 함께 부르시면서 우리 성찬을 우리 함께 준비하십시다.